제발 차 안에 누가 있어.
전화를 받아보니 연대장님이 친구와 잠시 놀러 가셨는데 한 아가씨가 온다는
아저씨, 살고 싶어요? 죽고 싶어요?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였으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였을 거예요.
제가 그때가 여름방학이었는데 저는 공부하는 인연이 없어서 게임과 영화에만 빠져 있었죠.
그런 저를 보다 못한 어머니가 제게
제게 제안을 하나 하셨습니다.
너 기숙학원 한번 안 들어가 볼래?
혹시
하지만 공부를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 기숙학원 같은 건 전혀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커서
어머니, 저는 커서 프로게이머가 될 겁니다.
학원은 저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이런
이런 저를 이해해 주세요.
어머니는 씩 웃으시더니 뒷짐을 진 손에서 현금 삼십만 원을 제게 내미셨습니다. 다녀오면
넣어줄게.
아니,
아니, 어머니!
제가
제가 경솔했습니다. 공부는 학생으로서 하하!
학생으로서 꼭 해야 할 일이죠.
맡겨주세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리하여 저는 삼십만 원을 받겠다는 일념하에 경기도에 있는 어느 기숙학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수업은 밥 먹듯 빠지고 몰래 숙소로 도망쳐 낮잠만 자기 일쑤였죠. 당시 그 학원의 방은 세 개의 침대를 쭉 이어 붙여놓은
쭉 구조였습니다.
제 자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안쪽
이 층 침대였죠.
그러던 어느 날
날
저는 평소처럼 수업을 빠지고 낮잠을 즐기다가 문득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예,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몸이 안 움직이고 입에서 말도 안 나옵니다. 말로만 듣던 가위에 눌린 거죠.
어우, 이게 가위구나.
이런 게 가위구나.
어우, 어우, 어떻게 풀리는 거지?
바로
어, 그 순간이었습니다.
밖에서부터
어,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순간 저 발자국 소리의 주인공이 나한테 오면 내가 죽겠구나
내가 죽겠구나 싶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에 유일하게 움직이는 눈을 돌려서 쳐다보니
하늘색 원피스를 입은 긴 머리의 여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너무 무서웠던 저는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한 삼 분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 아무런 소리도 기척도 느껴지질 않았습니다.
어, 가, 갔나?
슬며시 눈을 떴는데 바로 코앞에 하늘색 원피스를 입은 머리가 긴 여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바로 여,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몸은 움직이지 않고 말도 안 나오고 움직이는 거라곤 눈동자뿐. 필사적으로 눈을 돌리려는데 돌리는 방향으로 검은 머리카락이 따라옵니다. 딱 여기까지가 기억이 납니다.
그
그 후로 제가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요. 저녁 시간이 되어서 옆 침대를 쓰는 친구가 저를 깨우더군요. 그 와중에 입맛은 또 어디서 생긴 건지 밥은 잘 넘어갑니다. 땀으로 범벅 되어 있던 터라 머리는 떡되었고 가위에 눌렸을 때 울고 있었던 건지 눈도 부어 있습니다. 맞은편에서 밥을 먹던 친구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어디
야, 뭐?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응?
응? 아, 아,
아픈 건 아닌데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가위에 눌렸어.
허,
처음 눌려봐서 그런가?
되게 살벌하네.
그런데 갑자기 친구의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니 굳은 얼굴로 제게 말을 합니다.
네.
너 혹시 머리 밀고 하늘색 원피스 입은 여자 맞아?
너 혹시 맞아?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아, 뭐, 뭐야 너? 어떻게 알아?
알고 보니 학원에서 가위에 눌리는 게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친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들도 가위에 자주 눌렸는데 항상 하늘색 원피스를 입은 그 여자가 나왔던 겁니다.
학원에서 자살을 한 여자아이라는 소문도 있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소문이었고
그 여자의 정확한 정체가 무엇인지, 왜 이 학원에 나타나는 건지도
왜 이 학원에 아무도 모르더군요.
그래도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자 왠지 모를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안도감이
가위도 친구끼리 같이 놀리면 덜하지 않을까라는 정말 급식다운 생각도 했었죠. 문제는 다음 날 밤에 일어났습니다. 열 시까지 자기 전에 친구들과 옥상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열 시까지 자율학습을 하고 뽑아 먹고 있었습니다.
학원은 남자 건물과 여자 건물이 따로 있었습니다. 옥상에선 맞은편에 있는 여자 건물도 훤히 보였죠. 아니나 다를까 친구 한 명이 여자 숙소를
힐끗거리고 있었습니다.
이야, 여자애들은 지금 시간에
야, 이 자나?
전 한심한 눈빛으로 친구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넌 정말 더러운 친구야. 어떻게 그렇게 내 마음과 똑같니?
내 넌도 하니 같이 보자 친구야.
저 역시 혈기왕성한 고딩이었습니다.
고딩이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여자 숙소를 훔쳐보고 있는데 뭐야 저거? 여자 숙소 옥상에 웬 여자 하나가 깔깔거리며 뛰어다니는 겁니다. 뭐하는 거야 저게? 저게 바로 입시 스트레스라는 거지. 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모르겠지? 멍청아? 입시 스트레스가 사람 하나 망쳤다며 친구들과 낄낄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여자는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순간 치마가 펄럭거렸죠. 오 친구, 저걸 보게나. 좋은 광경이.
응?
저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치마 밑에 당연히 있어야 할
다리가 없는 것입니다.
옥상에 저를 포함해 다섯 명이 있었는데 저희 다섯 모두 같은 걸 보고 있었고 그대로 굳어버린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때 문득 제가 이상한 걸 하나 더 찾아냈습니다. 건물 옥상에는 전등이 달려있는데 전등 아래서 뛰어다니는 여자는 그림자가 없는 겁니다.
고개를 돌려 그림자가 없다는 사실을 말하려는 순간 친구 하나가 미친 듯이 비명을 지르며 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다들 영문도 모른 채 덩달아 뛰기 시작했는데 저는 다섯 명 중 두 번째로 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 어,
뒤에서 깔깔거리면서 뭔가 쫓아오는 겁니다. 뒤를 볼 생각도 하지 못하고
뛰다가 굽다가
무릎이 까져 피가 철철 나는데도 미친 듯이 달려서
일 층 로비로 나왔습니다.
친구들을 돌아보니 다들 너무 놀라서 무슨 말을 할 생각도 못하고 서로 쳐다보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다음날 저를 포함한 다섯 명 모두 학원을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니
아니, 나 엄마 진짜 죽을 뻔했다니까. 이제 명명 됐고
삼십만 원은 없어 넌.
아니, 어머니 거짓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니까요.
거짓말이 내가 진짜 옥상에서 그 이상한 여자를 보는데 애들은 다 도망가고 나도 똑같이 따라가고 지금 생각하면 꾸며낸 이야기다 싶을 정도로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저뿐 아니라 당시 학원을 다니던 아이들이라면 모두 알고 있던 이야기였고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입니다.
내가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아직도 그 학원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네요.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은
귀신도 나이도 먹었으려나?